자, 세 번째 파프 억제제를 사용할 수 있는 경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목은요, 어, 난소암 이제 쓸 약이 없다고요? 파프 억제제 사기 전이암에도 효과가 있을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무조건 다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자, 난소암 치료를 하다 보면 나중에는 일 차 약제 쓰고 이 차 약제 쓰고 뭐 삼 차 약제 쓰고 이렇게 약을 쓰다 보면 어, 모든 약제들이 다 내성이 생겨버리면 어, 쓸 약이 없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일반적인 세포독성 항암제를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근데 이럴 때 어, 과연 표적치료제 중에 효과 있는 약이 없을까? 만약에 브라카 돌연변이가 있다면 파프 억제제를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 저는 항상 근거 중심으로 이야기하는 분당차병원 혈액종양내과 문용화 교수입니다. 역시 오늘도 어, 임상시험 데이터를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난소암 전이 재발암에서 어, 다른 항암제를 여러 번 사용했을 때 더 이상 쓸 수 있는 약이 없을 때 과연 파프 억제제가 효과가 있는가라는 임상시험입니다. 자, 쿼드라라고 하는 임상시험의 제목이 되겠습니다. 쿼드라 연구는요, 전이 재발암에서 사 차 이상 어, 이, 이 투약하는 세팅에서의 제줄라가 과연 효과가 있었는지에 대한 연구가 되겠고요. 어, 이 임상시험은요, 예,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임상시험은 아주 대규모 임상시험이었고 다 삼 상 임상시험인데 요거는 이 상 임상시험입니다. 그리고 비교군이 없어요. 그냥 단일군 임상시험이 되겠습니다. 어, 환자 선정 조건은요, 아까 제가 이제 사 차 이상의 항암제 투약을 한 세팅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삼, 사 회 정도의, 삼, 사 회의 기존 항암약을 투약했던 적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 중에서 백금계를 적어도 한 번 이상은 사용해야 됩니다. 뭐 당연히 난소암이기 때문에 백금계 항암제는 일 회 이상 사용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 일 차 백금제 감수성이 있어야 된다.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어, 난소암을 치료하는 그 히스토리를 쭉 보게 되면은요, 처음에 난소암 진단을 받게 되면 어, 수술을 받, 대부분 하게 됩니다. 이제 종양 감축 수술을 하게 되고요. 어, 그리고 나서, 어, 재발 방지 목적으로 백금계 항암제, 파클리탁셀 카보플라틴을 육 차 또는 구 차까지 투약을 하게 됩니다. 자, 이러한 투약을 이제 일 차 백금제라고 하는데요. 이 일 차 백금제를 투약을 하는 과정에서 바로 암이 이제 재발하거나 진행하는 경우, 이거는 일 차 백금제의 감수성이 없는 것입니다. 이거는 백금제 감수성이 아니고 백금제의 불응성, 전혀 효과가 없다라는 뜻이고요. 이런 경우는요, 아예 이 연구에 들어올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파프 억제제는요, 백금제에 아예 반응이 없는 경우는 사실은 효과가 없는 경우가 더 많다라는 것입니다. 어, 세 번째 조건은 브라카 돌연변이 또는 상동 재조합 결손 양성입니다. 이 상동 재조합 결손에 대해서는 제가 앞에 다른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한번 그 영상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어, 이런 이제 환자 선정 조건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어, 백금제 감수성이라는 게 굉장히, 예, 중요한 조건이 되겠는데요. 이 파프 억제제를 사용할 때, 사용함에 있어서 파프 억제제와 백금 항암제의 공통점이 뭐냐 하면 디엔에이의 손상을 준다라는 것입니다. 어, 어떤 이제 세포, 특히 암세포가 분열함에 있어서 그 암세포의 유전 정보를 담고 있는 가장 중요한 핵심 물질이 뭐겠습니까? 디엔에이가 되겠죠. 그래서 디엔에이가 손상이 되면 암세포가 죽습니다.
이제 그런데 백금제 항암제 그리고 파프 억제제 둘 다 디엔에이에 손상을 주는 어떤, 어, 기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백금제의 효과가 전혀 없었던 환자들은 사실은 파프 억제제를 사용해도 효과가 없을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이제 파프 억제제를 사용함에 있어서 백금제의 효과가 어느 정도 있었던 환자냐 아예 없었던 환자냐를 우리가 이제 구분을 하게 되는데요. 처음에, 어, 백금제 감수성이 아예 없었던 환자들은 아예 여기 지금 들어오지가 못합니다. 이 임상시험에 참여조차 안 되고요. 처음에는 감수성이 있었지만 백금제 항암제를 계속 쓰다 보면, 어, 나중에 내성이 오는 경우가 있겠죠. 그래서 마지막 백금제를 투약한 그러한 경우에, 어, 그 경우, 그, 그러한 이제 항암제에 대해서 감수성이 계속 남아있는 환자도 있을 수 있고, 어, 내성이 있는 환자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감수성이 있는 환자는 이 백칠십일 명의 환자 중에서 약 한 이십구 점 팔 퍼센트였고요. 그리고 칠십 퍼센트 정도의 환자는 백금계에 이미 내성이 생긴 경우였습니다. 자, 결과를 보시면은요. 어, 브라카 돌연변이 상태 또는 백금 감수성에 따라서 결과를 이렇게 나눠서 분석을 했습니다. 브라카 돌연변이가 있는 환자들을 보시게 되면, 어, 반응률이 삼십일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요 세로축은 반응률을 나타냅니다. 이 종양 반응률은요, 암의 크기가, 어, 삼십 퍼센트보다 더 작아지는 경우, 어, 기존 베이스라인의 크기보다 삼십 퍼센트보다 더 작아지는 경우를 반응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한 환자들이 삼십일 퍼센트가 된다라는 뜻이고요. 어, 이 중에서 백금 감수성이 있는 환자들은 삼십구 퍼센트가 반응을 했고, 어, 백금 내성이거나 불응성이었던 환자들은 이십칠 퍼센트가 반응을 했다라는 뜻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어, 혼동하지 마셔야 될 게, 여기서 백금 내성이나 불응성은요, 일 차 약제로, 어, 백금을 썼을 때 내성이나 불응성을 나타내는 게 아니고요. 일 차 치료제에서는 감수성을 나타냈지만 그 이후에 이 차나 삼 차, 사 차에서 백금제를 다시 썼을 때 내성이나 불응성이 되었던 경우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환자들은 백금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의 어떤, 어, 백금이라는 약제, 그러니까 디엔에이를 손상시키는 약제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치료 효과를 보일 수 있다. 그러한 이, 어, 어, 뭐랄까요? 이 잠재적으로 그러한, 어, 성향을 가지고 있는, 어, 환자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백금 감수성과 백금 내성으로 나눠서 봤을 때 이렇게 반응률이 삼십구 퍼센트 대 이십칠 퍼센트로, 어, 백금의 내성이 있을 때는 반응률이 약간 떨어진다. 하지만 여전히 반응은 있는 것입니다. 이제 반응의 지속기간이 구 점 사 개월이다. 어, 이런 경우, 결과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어서 브라카가 정상이면서, 어, 이 에이치알디, 그러니까 상동 재조합 결손 양성인 환자들은요. 어, 보시면, 어, 반응률이 십오 퍼센트, 아, 여기보다는 훨씬 떨어지죠. 반응률이 아예 없지는 않지만 십오 퍼센트 정도였고, 근데 이 중에서 백금 감수성 환자들은요, 이십칠 퍼센트 반응률을 보입니다. 거의 한 삼십 퍼센트 보이고요. 백금 내성인 경우는 굉장히 낮습니다. 십 퍼센트. 그래서 백금 감수성에서는 역시 반응률이 높고 백금 내성에서는 예, 반응률이 낮다. 자, 이 연구 결과를 제가 이제 종합적으로, 어, 비교 분석해보면, 어, 이제 난소암 환자를, 어, 이제 우리가, 어, 일반적인 이제 세포독성 항암제로 막 치료를 하다가요, 뭐 삼 차, 사 차까지 치료를 했을 때 더 이상 쓸 약이 없어요. 이제 이러한 경우에 브라카 돌연변이가 있다라고 하면 그 환자의 이 파프 억제제를 사용했을 때 이 반응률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정도가 삼십일 퍼센트 정도 된다라는 뜻이고요. 어, 그리고 백금 감수성이라면 뭐 삼십구 퍼센트 좀 더 높고, 근데 만약에 이제 브라카가 정상이면서, 어, 상동 재조합 결손이 이, 있는 경우에는 반응률이 이보다는 약간 낮지만 그래도 반응률이 어느 정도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자, 이 연구를, 어, 보게 되면, 어, 저희가, 어, 브라카 돌연변이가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전이 재발암 환자들도, 어, 파프 억제제를 사용할 수 있겠다라는 뜻입니다. 어, 에게 뭐 반응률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이게 효과 있, 있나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사실은 이제 이 환자들이 지금 초기 치료하는 환자가 아니고요. 굉장히 많은 항암제를 이미 투약했던 환자이기 때문에 그 중에서 열 명 중에 세 명이 반응했다 또는 백 명 중에 삼십 명이 반응했다는 얘기는 사실은 굉장히 효과를 우리가, 어, 기대해 볼 만하다, 효과가 있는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제가 이거는 이제 제줄라에 투약한 경우를 말씀을 드렸고요. 어, 뭐 린파자 경우도 사실은 요 연구와 비슷한 연구가 있지만 제가 그 연구는 따로 말씀드리진 않겠고 요 제줄라와 어느 정도 유사한 결과를 보였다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어, 증례 한 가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오십팔 세에 어, 저한테 오셨던 환자분인데 오십팔 세 난소암 환자였었고요. 자, 이분은, 어, 이제 다른 병원에서 난소암 진단을 받았고, 어, 항암제를 여러 번, 어, 투약을 했었던 환자입니다. 어, 파클리탁셀, 카보플라틴, 캘릭스, 베바시주맙, 도세탁셀, 벨로테칸, 아이포스파마이드. <clears throat> 자, 요렇게 보면은요, <clears throat> 거의 이제 쓸 수 있는 항암제들을 다 사용을 했어요. 사기에서 쓸 수 있는 항암제들이 뭐, 뭐 아주 많지는 않습니다. 뭐 난소암에서 쓸 수 있는 약들을, 어, 다 사용을 했다, 대부분 사용했다라고, 어, 아시면 되겠고, 이 환자는, 어, germline 브라카, 즉 생식세포 브라카 검사, 어, 보고서, 리포트가 있었는데 그 결과를 제가 띄워서 봤더니, 어, 다른 병원에서 가져온 결과가 정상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 다른 병원에서 이미 세포독성 항암제는 여러 번 다 썼고, 어, 이제 생식세포 브라카도 정상이었기 때문에 이 환자를 도대체 뭘 해드릴까, 더 쓸 수 있는 약제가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사실은 이제 지금 같으면 저희가 이제, 어, 면역 항암제도 하나 있을 수 있는 옵션이 될 수는 있지만, 제가 이게 몇 년 전에 치료했던 환자분이었기 때문에 그 당시는 면역 항암제를, 어, 난소암 환자에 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 사실은 이 상태에서 뭐 더 쓸 약이 없습니다라고 환자분께 말씀을 드려도 뭐 사실은 틀리는 얘기는 아니었을 거예요. 아마도 이제 다른 병원에서 더 쓸 약이 없다고 해서 아마 저희 기관에 찾아왔었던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이 환자에게 어떤 검사를 했느냐면요, 체세포 브라카 검사를 했어요. 어? 생식세포 브라카 검사와 체세포 브라카 검사가 다른 것인가요? 라고 하시면, 자, 요 브라카 검사에 대해서는요, 제가, 어, 브라카 유전자 돌연변이의 비밀이라는 동영상을 따로, 어, 만들어서 올려두었으니까요, 여러분 요거 꼭 보시기 바랍니다.
어, 생식세포 브라카는 정상이지만 체세포 브라카는 또 돌연변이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이 생식세포 브라카는 그 환자의 모든 세포가 다 브라카의 돌연변이가 있는 경우를 말하고요. 체세포 브라카 돌연변이는 그 환자의 암세포에만 돌연변이가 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somatic 브라카 돌연변이 테스트를 한번 해봤어요. 해봤더니 아, 정말로 운 좋게도 이 환자는 어, 체세포 브라카 돌연변이가 발견이 됐습니다. 자, 이러한 경우가 과연 난소암 환자의 몇 퍼센트나 될까요? 저 요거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모든 난소암에서 한 오 퍼센트 정도는요, 체세포 브라카 돌연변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오 퍼센트에 해당이 되는 환자분이셨다. 뭐 운이 좋으셨어, 좋으셨었죠, 그나마. 그래서 이 환자에게 어, 제줄라 또는 린파자, 이제 파프 억제제를 사용을 했습니다. 어, 어, 마찬가지로 제가 이 환자를 직접 치료를 했었는데요. 뭐 제줄라 또는 린파자 중에 이제 어느 한 가지 약제를 투약을 했는데 제가 어느 하나의 약제만 말씀을 드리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제줄라 또는 린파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사실은 이제 어느 약제를 투약을 해도 저는 크게 차이는 없을 거다라고 이 상태에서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처음에 베이스라인 상태의 씨티 결과입니다. 이렇게 골반에 한 사십구 밀리미터, 거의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암이 이렇게 커다란 암이 있었는데요. 어, 파프 억제제를 투약하고 나서 이제 씨티 검사를 계속하죠. 오 주기 정도 투약하고 나서 검사를 했더니 반 이하로 줄어들었어요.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고요. 어, 그러고 나서도 계속 썼죠. 계속 썼는데 이제 어느 순간부터 다시 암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한 칠 주기 정도 썼더니 암이 커지기 시작했어요. 다시 원래 크기하고 조금 그보다는 작지만 사십오 밀리미터 정도까지 커지기 시작, 어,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 아, 이 브라카 돌연변이가 있긴 있지만 파프 억제제 이제 내성이 나타나기 시작했구나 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이제 이 약제는 여기서 중단을 하게 됩니다. 어, 따져보면 한 칠 개월 정도 이 파프 억제제를 사용을 해서 효과를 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환자의 예, 혈중 암 표지자인 씨에이 백이십오 검사 결과를 보여드리면은요. 어, 여기가 이제 오백이고요. 천이고 천사백입니다. 과연 이 씨에이 백이십오의 정상 레벨은 얼마일까? 뭐 천사백이면 굉장히 높은 거고요. 원래 정상 수치는 여기 요 파란색 어, 라인 보이시죠? 한 삼십 정도 되는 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이게, 어, 뭐 오백, 천, 천사백까지 올라갔다는 얘기는 뭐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는 뜻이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이 환자 몸 안에 암세포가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 환자분의 이제 씨에이 백이십오 검사를 이렇게 제가 이제 주기적으로 검사를 했는데 뭐 약간 올라가는 추세였다가 뭐 또 살짝 떨어지기도 했지만 전반적으로 이렇게 쭉 올라가는 추세였었죠. 그래서 이 최고점에 달했을 때 제가, 어, 브라카 돌연변이 검사가 양성으로 나온 걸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제줄라 또는 린파자 투약을 시작을 했어요. 그랬더니 정말로 드라마틱하게 씨에이 백이십오가 쭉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떨어졌고요. 사백사십, 이백육십, 백 대, 뭐 백육십까지 떨어졌고요. 오 주기 했을 때 아까 씨티 보여드렸죠. 가장 암이 작을 때 이렇게 씨에이 백이십오 가장 낮은 단계까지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이게 정상 레벨까지는 떨어지진 않았어요. 아까 암세포가 여전히 남아있는 걸 보여드렸죠.
하지만 요때 이후로는 어, 씨에이 백이십오 암 표지자가 슬금슬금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아, 그래서 처음보다는 많이 낮은 상태이긴 했지만 아, 이, 이때부터 내성이 생기는구나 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사실은, 어, 요 시점 이후에는 예, 파프 억제제를 투약을 중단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그 이후에 환자분의 상태가 조금씩 조금씩 나빠지기 시작해서 이제 더 이상 뭐 치료를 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르는, 이르긴 했습니다. 뭐 중간에 이렇게 파프 억제제를 통해서 한 칠 개월 정도, 어, 약효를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봤었던 케이스였고요. 어, 결국은 내성이 생겨서 약제 투약을 중단을 하게 되었지만 어쨌든 이렇게 이제 사 차 이상에서도, 어, 파프 억제제를 쓸 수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 아까 어, 일 차 유지요법 또는 이 차 유지요법뿐만이 아니고요. 이렇게 브라카 돌연변이가 있다고 하면, 어, 이렇게 많은 항암제를 투약했던 환자들도 파프 억제제 단독으로 효과를 볼 수 있는 경우가 분명히 있을 수 있다라는, 어, 거를 보여주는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사실 이제 제가 이 케이스를 보여드리면서 또 이제 드는 생각은요. 파프 억제제라는 신약이 나와서 아주 많은 환자분들이 사실은, 어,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뭐 일 차 유지요법, 이 차 유지요법 또는 이제 이렇게, 어, 사 차 이상에서의 이런 이제, 어, 전이암, 재발암 환자에서도 효과를 보고 있는데요. 결국은 그래도 내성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어, 내성이 생긴, 생깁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뭐, 뭐 이렇게 또 너무 희망이 없다라는 식으로 또 받아들이면은 또 어떨까 제가 좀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요. 뭐 제가 사실은 사실이기 때문에 말씀은 드리는데, 어, 이렇게 신약이 나와서 사실은 이제 암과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신약이 암과 싸우면서 암이 어떤 이제 이 막 퍼져나가는 기전을 억제하면서 암을 죽이고 퍼져나가지 못하게 하고 암을 치료하고 있는데, 이제 어느 순간이 되면 또 암세포가 더 이 신약보다 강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또 이제 연구자들은 그걸 이겨내기 위해서 또 다른 약을 개발하는 거거든요. 사실 이제 저도 이러한 부분에, 어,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고요. 이 난소암 환자들이 파프 억제제에 내성이 생겼을 때 이걸 극복하는 치료제를 어떻게 하면 개발할까? 제가 이런 이제, 어, 내성이 생기는 어떤 기전, 어떤 원리로 내성이 생기는가에 대해서 제가 연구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 또 어떤 약을 쓰면 될까라는 것도 역시 제가, 어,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 환자분들도, 어, 우리 연구자들 그리고 의사들을 많이, 어, 이렇게, 어, 응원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저도, 어, 암 환자를 치료하는 의사로서 우리 여러 환자분들 이렇게 난소암을 가지고 있지만, 어, 이런 제줄라, 린파자와 같은 좋은 신약이 나와서 여러분들의, 어, 이제 생존율을 많이 높여줬고요. 뭐 이 약이 혹시라도 내성이 생긴다 하더라도 그 이후에 또 다른 약이 나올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어, 희망의 끈을 놓지 마시고요. 어, 이렇게, 어, 현재 쓸 수 있는 약제를, 어, 사용을 하면서 계속 어쨌든 이제 여러분의 이제 체력을 잘 유지를 하시고, 어, 오랫동안 이렇게 이제 암과 함께 잘 지내고 계시면 또 다른 신약이 나와서 여러분의, 어, 이제 치료율을 높여줄 수 있는 이런 또 이제 희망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 큐 앤 에이를 한번 하겠습니다.
자, 브라카 돌연변이가 있는 환자에서 일 차, 이 차 유지요법으로 파프 억제제를 사용하였는데 나중에 전이 재발암이 되었을 때 사 차 이상에서 다시 사용할 수 있나요? 굉장히 어려운 질문입니다. 제가 아까 그 내성이 생겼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브라카 돌연변이가 있으면 우리가 난소암 환자의 일 차 유지요법 또는 이 차 유지요법 이렇게 백금제 이후에 재발 방지를 위해서 파프 억제제를 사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환자들이 나중에 어, 재발했을 때 이제 사 차 이상에서도 분명히 이제 브라카 돌연변이가 이 환자들이 있기 때문에 어, 다시 사용하고 싶을 거예요. 린파자 제줄라를 또 사용하면 안 되냐, 안 되냐라는 질문이거든요. 사실 제 입장에서도 다시 사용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하지만 현재의 이, 이 허가 조건에서는 사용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연구 결과는 아직까지 없어요. 어, 린파자나 제줄라를 이전에 사용했고 어, 그, 어, 내성이 생겼을 때 똑같은 약을 다시 사용하는 것은 현재까지는 그 효과가 입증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사용할 수 없습니다 라는 게 답이 되겠고요. 하지만 이러한 경우에도 이 세대 파프 억제제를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세대 파프 억제제를 사용하는 임상시험에 등록돼서 치료를 받아보실 수는 있겠습니다. 현재, 어, 저희 병원에서도 이러한, 어, 파프 억제제 내성인 환자들을, 어, 치료하는, 어, 임상시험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임상시험에 등록돼서, 어, 치료를 받는 것은 가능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어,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